하고 8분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순차적으로 줄이면 될 것 같아.
1-2 1-2
믿겠습니다, 형. 믿겠습니다. 9시 반까지 진짜.
제가 드릴게요. 얘기했잖아.
1-2.
6, 7, 8, 9, 1 들어가야 되잖아. 1번 1번. 자, 우리는 7, 8, 9, 1, 2.
10분입니다.
좀 전에
양쪽에 심판 봐주세요. 양쪽 심판.
높디 높다. 오, 좀 접질렸다. 접질렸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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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거 수비인 것 같은데?
이거 카메라니.
돌아가는 게 보였어. 아, 파스 다 썼는데 없는데.
아, 이 정도면 오늘 못 뛰겠는데. 뭐야, 시작하자마자 아웃이야? 13초 만에?
야, 괜찮다 저게?
이거 내 거야?
민수야, 그럼 일요일 좀 쉬어. 일요일 괜찮으니까.
아, 예. 예? 아, 형 팀이시죠?
아, 우리 팀 아니야.
형 팀 아니에요?
우리 팀 민수 우리.
맞아요, 형 팀이에요.
아, 맞아? 이거 쉬지 마, 쉬지 마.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상대 팀인 줄 알았어.
형이 뽑으신 거야?
아, 그랬나?
형이 형 뽑. 겹쳐.
민수 다치면 안 돼.
파킹 사이드. 야, 민수 다치면 안 돼. 민수 나와야 돼.
자, 우리 팀인지 몰랐어요. <laughs>
민수 다치면 안 된다고. 코트에 있어줘야 된다고.
Good shot. Nice.
2점 2점.
가자, 가자.
깔끔.
아, 힘들다, 1쿼터.
까비까. 오, nice! Nice! 와, 치열하다. 치열해.
바로 본게임 들어가니까 바로 수비 강도 빡세지는 거 봐. 완전 설렁설렁하다.
오, 굿니, 굿니.
오. 안정적인 리바운드.
박스아웃까지.
<laughs>
다 보여줄게요.
박스 아웃의 정석을 봤습니다. <laughs>
Good shot.
샤.
아, good shot. 정환이가 1번 보면 망해.
야, 민수 빠지면 안 돼, 종수야, 그죠? 민수, 뭐, 우리 얼마 소중한 자원인데.
아, 좋아.
와!
저걸 왜 공 쳐다보고 있어?
일요일에도 부탁합니다.
하지만 일요일에 작아진 남자. <laughs> 거기에 종백이 밴드까지 더해져가지고 지금. 오.
한 번 더!
오, 아, good steal.
아, 앞에 디펜스 빼야지. 야, 뭐야, 박스. 민수야.
Black and
살벌하구만.
앞에!
fishing and sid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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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했어, 잘했어. 내줄게. 공 더듬었어.
더듬자, 더듬자, 더듬자.
진짜.
비 오나?
오늘 비 온다고 했어.
샤.
내일부터 시원해지나?
그렇다. 20도대로 내려가는 것 같아.
최고 온도가 27도인가 28도. 드디어 내려가지.
그래도 내 기억에 기용형보다 임팩트 있게 더듬은 사람은 없었어. 현수. 오, 역시 미들, 미들 좋아.
샤. 아따, 점수가 시원시원하게 나는구만 여기.
에! 아유, 늦었다.
어, 까비 까비 까비.
자, 여기서 보면은 진짜 가장 이상적인 몸매가 형섭인데. <laughs> 그지 않냐?
맞아 맞아 맞아.
가장 이상적인 몸매.
이 친구 저 유니폼 그 이름이 거기잖아.
아, 저분은 그때 못 본 것 같은데?
없었어. 안 왔. 그래서 오늘 농구하는 거 아니야 지금.
빼! 아! 좋아, 형섭이. 수비.
오, 야, 오.
오, 좋아!
오! 아!
빨리 줘야지, 오른쪽!
수비 잘해놓고. 이게 뭔가요? 수비 잘해놓고.
아, 야, 몰아넣기 수비 좋았는데.
과연?
와!
와! 우와!
와.
경환이랑 유신이 형이랑 잘 맞네.
장난 아니야. 엄청 좋아해. 되게 양질의 패스가 온다. 엄청 좋아해.
그렇지!
나이스! 형섭이 가라!
야, 형석, 야, 세영이 뒤에 가는데요.
<laughs>
형이 한번 봐주지 그랬어. 그냥 아까 몸 풀려고 전동 킥보드
아, 좋아 형섭이 와.
타고 오는데요.
아!
카운트.
아,
형님 나이스 나이스.
그래, 민수 좋다.
민수야 괜찮아 괜찮아.
아 C팀이구나 민수.
C팀이야. 나도 오늘 알았어. 민수야 그것만 자제하자 일요일에.
좋다. 바람직한 모습이요.
아, 나 앞에.
오.
나이스.
오. 빅맨이 컷을 한다고? 사이드.
내가 제일 싫어하는.
24초죠? 27초에서.
왜 쏘냐고 저기서.
지금 그대로야.
어우, 좋네.
잘 돌았다.
아, 저기서 다시 저렇게
역시 빨라 빨라.
아, 그냥 퀄리티가
다시 저런 패스를 주네.
패스가 잘 돌았어.
많이 따라왔다.
많이 왔네. 땀이 주르르.
오! 오!
민수야 괜찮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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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신감 얻자. 아, 빼빼.
지금 트래블이었던 것 같은데. 오, 유신형이!
아유, 까비.
안 돼. 아, 3대1인데 왜 저런 패스를.
진짜 이렇게 하면은 사이다에서 욕 엄청 먹지 이거. 진짜.
유신이 형, 휘랑 한 보면서 전화 왔어요.
진짜 엄청 먹지. 기덕이 형도 저번 주 40대 그거 갔잖아.
Nice.
그러니까 리버스야.
어.
사이다 40대가 리버스거든.
어.
왕경도 있고.
어.
기덕이 형 가서 놀랬잖아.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이러면서 40대들이 날라다닌다고.
이거 관리를 계속 하시나 보다.
아, 우리 진짜 빌런게 존나 빌런게스트 두 명 되는데 씨.
아 그때 <laughs> 빌런 게스트 맞아.
와! 그거야, 형섭아.
야, 형섭아 일요일에 이렇게 하자. <laughs> 일요일에.
그러니까 잘하는 거 알겠어. 알겠는데 아 팀플레이 해야지 씨.
걔 짜증났지. 짜증났지.
아, 막 저 분명 존나 3점도 안 되고 씨발 리버 하나도 안 되고.
이미 우리 형이 막 뭐라고 했잖아. <laughs> 그때 우리 이 새끼 뭔데 저기서 쏴? 막 이러면서.
오, 아우.
원샷.
개념 없이 게스트가 공도 안 가져와가지고 저 공 하나만 하면서 지 혼자 계속 던지고 있어.
이 NBA가 다 망가뜨린 거야, 이거.
이상한 놈들이 많아. 보통 게스트 보면은
패스 위주로 많이 할 텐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슛 안 쓰잖아.
잘 안 쓰는데.
잘. 패스만 하잖아 그냥 사실. 근데 막 던져 걔는.
아까 좀만 더 다듬고 했으면 우리 그렇게 처발리지 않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 나 수비는 더럽게 안 하고. 아,
<laughs> 수비
<laughs> 쏘기만 하고.
홀딩 사이드.
기덕이 형이 수비를 좋아하니까 수비 안 하는 되게 싫어하잖아.
너무 싫어. 오히려 그 나이 많은 그분이 오히려 더 잘하더라.
아 맞아. 오, 비 오는 소리 같은데.
안 되는데.
오려면 좀 화끈하게 와라.
와.
저게 그거야. 나도 잘하는 건 알겠는데. <laughs> 민수야! 아!
괜찮아, 민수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Good shot. 올라가.
마이너스 5점 먹을 뻔했어. <laughs>